성 전문가들의 간담회장에서 만난 이여명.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성문제 때문에 상당히 많이 오시더라고. 생물학적인 욕구 해소 차원에서만 대부분 하는 게 이제 상당히 큰 문제로 이제 느껴지는 거죠. 예.
간호학과를 나왔고 또 애기 받는 이제 조산사도 했고 그다음 성교육을 했는데 최근에 느끼는 거에 대해서는 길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조금 길이 명확한 길이 안 보인다.
예.
여성들이 내밀하게는 다 중요한 것임을 알지만 어우 이게 뭐야, 아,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건 딱 싫어. 그래서 이렇게 가슴에서 걸려버리는 경우가 참 많아요. 도저히 못 살겠다 이렇게 극단적인 것까지 가야 비로소 뭐 창피고 뭐고라고 생각하고 오는 경우가 현실인 것 같아요.
할 정도.
실제적으로 제가 이렇게 접해보니까 상당히 심각하고 많습니다.
동양의학과 서양의학 그리고 도교 철학까지 서로의 뿌리는 다르지만 가리기에 급급한 성문화 속에서 올바른 성을 알리는 일이 얼마나 힘든지 공감하는 세 사람.
예. 예. 도구로 가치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성이 갈수록 어렵고 너무나 문화 속에서 뭘 외쳐야 되고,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정리가 되는 게 있는데 대중과의 간극, 제가 아는 것만큼도 못 펼치니까 이런 이 원장님이나 또 다른 동양의 성을 외치시는 분들은 더 힘드시겠죠.
힘든 현실이지만 같은 길을 가는 이들이 있기에 다시 힘을 내보는 여명. 그날 오후 여명을 힘나게 하는 비타민 같은 손님들이 찾아왔다.
예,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한 분 여기 앉으시고, <laughs> 예, 앉으세요.
예, 예,
부부가 이렇게 배우러 오는 게 상당히 이상적인데, 보통은 이제 따로따로 많이 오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애 엄마가 부부 관계 한다 해서 느끼는 경우가 거의 없고, 그러니까 남자들은 속지 않습니까? 여자들이 아무 표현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제대로 된 건지 못한지 모르는데, 이제 이런 운동하고 나서 이제 하고 나면 확실히 예전하고 틀리다는 얘기를 하니까 저도 또 그걸 느끼고요.
그렇죠.
또 본인도.
넣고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조이는 거예요.
오늘 밤 지구상 모든 부부들의 잠자리가 행복하다면 내일 인류의 전쟁이 사라질 것이라는 말이 있듯이 가정을 넘어 세상을 행복과
그리고 은방울이나 이걸 안 넣고
예전에는 흐물흐물하고 맨날 이랬어요.
불행으로 이끄는 열쇠가 되는 부부관계.
앉아있으면 이랬어요.
장기 마사지에서부터 이제 성기관 주변 마사지 하는 방법, 그 핵심적인 그 방법 알려주면은 그대로 하면 훨씬 더 건강한 그 부부 마사지가 됩니다. 단순한 에로틱 마사지가 아니고. 특히 여자들 성욕이 상당히 좋아져요.
아, 예.
성욕도 좋아지고 성감도 이 성에너지가 잘 돌기 때문에 성감도 상당히 좋아집니다.
예. 예.
건강하고 행복한 부부관계를 위해 어떤 테크닉보다 중요한 것이 에너지가 온몸을 순환할 수 있도록 뭉쳐있는 곳을 풀어주는 장기 마사지.
계속 이렇게 당겨가면서 치골 있죠.
네.
이 성기관 주변 뼈를 깊이 마사지 해주면은 이 성 에너지가 많이 돕니다.
아,
예.
사랑하는 사람이 해주는 치골 마사지는 긴장을 완화시켜 서로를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주고,
그렇죠. 이 긴장이 많이 되죠. 주변, 골반 주변. 자, 항문하고 성기관 사이 회음부를 여기를 이제 많이 풀어주세요.
예,
회음부를.
예, 예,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회음부 마사지로 잠자고 있던 성에너지를 깨워 아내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부부관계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건 역시 건강한 부부 생활을 위한 지름길이다.
항문 앞에 이렇게 살짝 눌러서 남자들 보면 마사지 하면 전립선 마사지. 전립선 마사지 굉장히 남자. 이렇게 끝을 내.
풀어주고 나서 부부관계 하는 게 저도 여유 있고 편하고 좀 외려 더 이제 가벼우니 몸이 가벼우니까 최대한은 같이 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시간을 재보라고 <laughs> 그래요, 한 번씩. 근데 그럴 때는 의외로 시간이 갈수록 갈수록 더 오래 같은 시간은 정해주는 것 같아요. 지켜주면서 서로.
전립선이 이 안쪽에 있어요. 항문 봐, 이게 여기 항문이고 항문 여기를 이렇게 압박하듯이 손가락 두 마디면은 딱 닿죠.
예,
남자들이 전립선으로 오르가즘도 느껴요. 대부분 개발 안 돼 있어요. 그런데 이게 자꾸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은 그 감각이 개발이 됩니다. 아주 은근하고 깊은 그런 느낌이죠. 그렇지.
새로운 쾌감을 선사할 뿐 아니라 남성 건강에도 좋은 전립선 마사지. 이렇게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부부 마사지를 통해 부부관계는 한층 더 건강하고 행복해진다.
이 손가락으로 약간 찔러요. 누르면서
그렇지.
이거 지그시 눌러서 압박하듯이 이렇게 돌려봐요.
그래서
성관계가 이렇게 조화로울 때 부부가 정말 열정적인 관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이 이제 부부 화합에 상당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성을 통해서 즐겁고 건강한 성을 통해서 부부 화합이 이루어지고 가정 건강이 이루어지니까 저로서는 이제 상당히 보람이 크고 사회 건강하게 하는 그 목적으로서도 상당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조화만큼 자연과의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여명. 더 좋은 길을 받아 수강생들에게 전하기 위해 동네 공원이 아닌 큰 산을 찾았는데 가파른 비탈길을 날듯이 뛰어올라 드디어 마주하게 된 신비한 풍경.
아, 드디어 여근바위 왔네요. 사진에 보던 대로 아주 정말 여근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자연이 오묘하게 정말 빚었네요. 이렇게 좀 자연이 짓궂은 일도 가끔 합니다. <laughs> 예.
이런 데 오시면 기운이 좀 남다르고 그러세요?
그렇죠. 바위 자체가 기운이 상당히 독특하거든요.
네.
오래전부터 그런 묵은 그러한 묵직한 기운들이 이제 느껴지는데, 특히 여기는 형상이 예건처럼 생겨서 더 이제 포근한 음기가 그런 느껴지는 기운입니다.
대자연이 빚어낸 오묘한 형상물. 여명은 그 자연의 선물 앞에서 음양의 조화를 피부로 느껴본다. 그리고 조화롭고 건강한 성을 위해 자신이 걸어온 길과 걸어가야 할 길에 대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본다.
많은 사람들이 질타를 하고
예.
외로움도 있을 것 같고 그런데도 이 길을 굳이 가시려고 하시는 이유는 어디에 있으세요?
예. 성이 우리가 성에서부터 태어났고, 성이라는 거는 삶의 원천이고, 또 성의 생명력이 닿으면은 사람은 죽습니다. 성하고 인간하고 떼어놓을 수가 없어요. 성의 어떤 본래적인 자연스럽고 건강하고 유쾌하고 성스러운 그러한 의미를 일깨우고 다시 그런 유쾌한 사회를 만들어야 할 저는 그런 어떤 사명감이 느껴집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서로의 영혼을 채우는 아름다운 성. 건강하고 행복한 성을 위해 외길을 가는 챔실혁명가 이여명. 그의 진짜 이야기가 전하는 황홀경은 계속된다.
A song for your heart. But when it is quiet, I know what it means, and I'll carry you home. I'll carry you home.